우리 학생들에게 고구마가 이렇게 인기 있을 줄 몰랐습니다. 뜨거운 고구마 대곡고등학교, 그냥 고구마 성화여자 고등학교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 많고 예쁜 것들 중에서 왜 고구마를 하필 선택했는지 어, 먼저 뜨거운 고구마 대곡고등학교 팀 소개부터 들어볼까요?
네. 네.
뜨겁다. 달콤하다. 우리는 화이팅!
뜨거운 고구마
네.
네.
뜨거운 감자란 처치 곤란의 문제거리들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감자란 영어로 무엇인가요? 포테이토! 그럼 고구마는? Sweet potato! 네, 맞습니다. 이러한 감자에 sweet, 즉 달콤함을 더해서 원활한 토론의 소통을 의미합니다.
그냥 고구마입니다, 이번에는. <laughs> 성화여자고등학교 팀 구호부터 들어올까요?
성화! 디베이트! 우리는 고구마!
네.
네.
저희 팀은 작년부터 교내 디베이트 동아리로 이 년 동안 호흡을 맞춰왔고요. 그리고 올해 저희가 후배를 새로 뽑아서 만장일치로 뽑은 우리 막둥이 유나랑 함께 이걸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고구마를 팀 이름으로 하게 된 결정적 이유가 뭐냐면 저희 교복 색깔이 완전 고구마 껍질 색깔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가 항상 주위 학교에서 성화여고 이러면 아, 걔네 고구마 아니야?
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네.
어.
저희의 상징이 고구마이기 때문에 고구마를 선택했고 그 고구마의 의미를 굳이 하자면 고, 고민하고, 구, 구체화하고, 마, 많은 것을 공유하는 이렇게 고구마를 팀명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고구마, 에? 고구마 달달하잖아요. 고구마처럼 달달한 토론을 보여주기를 저희는 기대를 하는데 혹시 고구마 한 열댓 개 먹은 것처럼 꽉 막히고 답답한 이런 토론 보여주는 건 아니죠?
음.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이제 그런 편견을 깨기 위해서 저희 네 명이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 네 명은 토론에 대해서 열정과 여, 열의를 가지고 있는 아주 뜨거운 친구들이고 특히 작년에 저와 민주 같은 경우에는 헌법 토론 대회라는 대회에서 지역 대표로 나가서 활동할 만큼 아주 다양한 인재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저희들의 뜨거운 반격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음.
어.